아, 아까워!
그러네.
씨, 아깝다. 그래도 우리 꼴등 아니야!
아니 그 정도 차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솔직히 픽셀 명예 알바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긴 해. 맞긴 해, 맞긴 해.
픽셀 누구신지.
사 등만 안 했으면 된 거야.
그래. 꼬우면 지들이 뛰든가.
와 잠깐만, 근데 샌드박스가 사 등이라고?
어.
아, 저기 재, 저거 재미 봤다는데 재미는 등수에서 나와요.
아 샌.
맞긴 해!
아 <laughs> 맞긴 해.
맞긴 해! 재미는 등수에서 나오는 거지, 아무래도.
뭔 재미야? 아유, 마마 일곱 판 나와서 사 등 계속 하는 거면 이거 범인이 나오는디?
어? <laughs>
오십 퍼센트 확률로 우승이에요.
시부키가 나 우승이네.
어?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대부키. 나도 저런 말 들어보고 싶다. 나오면 일 등 하시네요.
맞아. 템템님만 나오면 우승을 하네요, 우리 팀이. 말았어.
그러네요. 그런 말 나도 듣고 싶네.
마지막으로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근데 나중에 가는 사람들 꽤 있긴 해. 결혼식 당일에 안 가고.
여러분들 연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뭐 날짜 될 때 가는 거지 뭐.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냥 가면 그게 신혼여행이지.
빠졌어.
아, 안 돼, 우리 이거! <laughs> 왜 우리만 데드 무비야?
아,
이게 왜 하이라이트냐고! 치욕스러워. <laughs> 다 죽는 거네.
뭐야, 들고 자꾸 왔어, 누가.
다 죽는 거네.
<laughs> 쳐다보는데.
<laughs> 이거 뭐야, 씨.
제발 떨어지나?
어? 아, 개자식아 나왔고요?
안녕하세요. 얼굴이 갑자기 거미가. 어?
뭐야? 어, 어.
어?
어, <laughs> 아니, 왜 타고 있어? 왜 물 타고 있어? 어, 얘 뭐야? 얘 뭐야? 쟤 왜 굴러다녀? 쟤 왜 날라다녀?
야, 아치님은 왜 계속 화가 나 있는 거야? 뭔 당했길래 왜
저, 총알이 없어.
이거 뭐야?
총알이 없어.
어슈.
슈미, 슈미.
문 닫히니까 슈미 슈미.
템튜브. 아, 근데 재밌었어.
고르시 할 게 없는 거래.
약간 딱 즐기기 좋은 대회여가지고 약간 재밌었어.
아.
아, 꼴등, 꼴등 인터뷰하고 싶다.
아, 우리가요?
만나러 갈 수 없나?
아, 그니까 꼴등 인터뷰 어렵네요. 제가 춘향씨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춘향씨 꼴등 인터뷰 준비돼 있어요. 준비하셨나요? <laughs>
따로 진행한다고 하네요.
예, 여보세요.
어, 오셨다.
아, 와, 꼴등, 꼴등분 어서오세요.
어머, 다른 분들은 안 오시나?
자, 춘향씨 이번 꼴등을 하게 됐는데 아주 큰 기여를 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큰 기여는 아무래도 혹시 하이라이트 영상 보셨나요?
아, 불타는 토끼 잘 봤습니다.
재밌었어요.
예, 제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하이라이트라길래 어 무슨 장면 나오지 했는데 불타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많은 기여를 제가 하지 않았나.
아, 아, 춘향씨 진짜 너무 너무 잘하셨습니다. 덕분에 저희가 삼 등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 우리는 각자 화면을 모르잖아.
피오지, 피오지.
여기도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좀 많은 일이 있었어.
<laughs> 아니 근데 하이라이트만 봐도 웃기던데. 갑자기 거미 붙고 <laughs> 갑자기 닌자가 나타나서 막 구르기를 하고 문 열고 사람 죽이고 튀고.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마마가 총 그 닌자한테 세 번을 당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총을 쏘고 사라져서 어 뭐야 어디 갔어 했다가 갑자기 또 나타나서 총을 쏘고 또 사라진 거야. 그래서 어 닌자다 닌자가 나타났다 이렇게 된 거야.
닌자다! 닌자가 나타났다!
근데 그 사람도 총을 다 썼는지 갑자기 근접 무기를 들고 마마를 때리는 거야.
아 닌자는 이거 이기기 힘들었겠다. 이게 좀 난이도가 빡셌네. <laughs>
그리고 막 집에 갔는데 어떤 다른 사람 소리가 들리는 거야.
어?
우리 이제 마이크 켜고 Don't shoot, don't shoot 하고 있었지.
아.
근데 갑자기 한국인 사람이 어디 나라냐고 말하는데 영어가 한국인 발음인 거야.
어. Where are you from?
<laughs> 그래서 어 다 한국 분이세요 이제 말하길래 나 마이크 켜고 아 네네네네 하고 있다가 갑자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묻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아, 갑자기 소개팅이 시작됐구나.
먹을 만큼 먹었어요 대답했더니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그랬더니 아닌가 그럼 몇 살 같은데요 라고 했더니 한 대학생 아닌가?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
<laughs>
대학생 아닌가?
이제 그 다 같이 이제 그 집 가는 그 열차 탔거든. 맨 마지막 말이 끝나고 친추 걸게요. <laughs>
<laughs> So sweetie.
우리 이렇게 놀다가 꼴찌.
<laughs> 아니 꼴등할 만했네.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소개팅 때문에 쉽지 않았네 상황이.
아, 그분 덕분이네.
스윗남들 덕분에 우리가 <laughs> 삼 등 했다.
우리.
진짜 감사합니다.
아, 근데 꼴등 인터뷰가 생각한 분위기가 아니에요. 좀 슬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너무 재밌는 일이 있었잖아. 소개팅은 좀 재밌었겠다.
여, 연락해.
어.
나랑 소개해줄게.
아, 나도 대학생 소리 하, 십 년 전에 들었는데, 아, 좀 그렇네. 듣기 싫네.
아 나도 목소리만 나도 목소리만 나오면은 이게
저 점례는 대학생은 아니야. 아마 <laughs> 더, 더 밑이야.
점례야 넌 대학생.
어, 나 진짜 이제 얼굴 공개 안 하고 목소리만 들으면 바로 그거 싹 나, 나는 아까 나나양이랑 듀오 돌릴 때 외국인 만났는데 그 나나양 눕고 적팀 한 명 눕고 일 대일 남았을 때 내가 사람을 죽였다? 그래서 아싸 다 잡았다 했는데 수류탄이 있었던 거야.
응.
그래서 거기에 터져서 내가 죽은 거야. 그래서 넷이 나란히 누운 거임. 근데 영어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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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그래서 나나양 뭐래? 이랬더니
수류탄 어땠어? 막 너한테 딱 달라붙었지? 이래서 약간 놀리는 거였어.
아,
우리가 말하니까. 우리가 막
Trash talk.
아.
웃으니까. 어, trash talk였는데 점례가 너무 해맑게 뭐라 하지 마라.
Very good!
이거였잖아. 내가 야, 수류탄 어땠어? 이거를 내가 번역을 좀 잘못했나 봐. 내 수류탄 맛이 어때? 이거였는데 거기서 좋았어요 이러니까 사람 애들이 어이없어가지고 <laughs>
어.
<laughs> 어, 걔네가 그래서 나가기 전에 바이 바이 이러길래 굿바이 <laughs> 이러고 나가서.
젖었어.
그래도 우리 뿌듯한 게 그 형님 이름 뭐더라?
로케티어인가?
로케티어인가? 우리 그 형님한테 연습할 때 두들겨 맞고 나가서 우리 눈 깔자, 쟤한텐 대들지 말자 이랬는데 첫 하자마자 마주친 거야.
로케티어.
근데 내가 뭔가 근자감이 갑자기 막 드는 거임. 그래서 이거 그냥 잡자. 우리 그냥 이거 잡자 했는데 잡았어.
추하게 잡긴 했지만 잡긴 함.
맞긴 해.
<laughs> 재밌었어.
한 다섯 번씩 눕긴 했어.
내가
<laughs>
어, 잡았잖아 한
길 겁나 먹어가지고
어.
잔에.
탬탬버린.
그래서 그때 우리 막 채팅창 일 등 각? 일 등 각? 잘하는데? 픽셀 잘하는데요? 하면서 사람들이 막 이거 일 등 노려볼만 한데요? 이랬는데
삼십 분 지나고부터 꼴등각, 그 꼴등이라고 계속 나라 나라.
어, <laughs> 한 시간 지난 후 꼴등각? 이거 꼴등각인데요, 픽셀? 이러면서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
누군, 누군가의 타자 소리가
저, 저, 여, 재밌었다. 아유, 고생하셨어.
<laughs> 어, 어, 일정이
아니, 아니, 아니.
헉, 뒤채팅, 헉.
생겼나봐. 일정이 생겼나봐.
일정이 갑자기 뒤에 일정이 생기셨나 보네.
아니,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오늘 사실 이거 대회 끝나고 나서 제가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대회가 있어가지고 그거 <laughs> 준비 때문에.
아, 설마 레식?
어, 어, 어.
아, 레식 대회 있어?
근데 그거 마마도 마마도 나가?
아, 응.
마마도 맨날 레식하던데?
네. 어, 그래서 지금 마마님의 연락하고 있어.
<laughs>
<laughs> 마마님 안.
마마네 왜 인터뷰 안 해?
어, 마마 인터뷰 가죠? 오, 와가지고 인터뷰하고 가라 그래.
어, 오케이.
춘향이가 범인으로 마마 지목했다고 하자.
그러자, 구라쳐보자.
뭐?
그게 나는 여기 있는데 이게 무슨
뭐, 뭐?
언니 언니 몰, 몰카.
솔직히 너가 못했잖아 이러자. <laughs>
이 어?
<laughs>
어, 왔다.
어이?
아, 오셨다!
하요?
아유, 꼴등 축하드립니다.
아니, 샌드박스 꼴등의 주역으로 당첨되신 마마님 어서오세요.
아니.
어서오세요.
음. 아니 뭐 꼴등이 뭐 꼴등은 아니었어. 사실 우리 팀은 너무 재밌게 즐겨가지고.
아. 오?
아, 재밌었다, 도르.
그렇구나. 아, 재밌었으면
네, 너무
아,
꼴등이 아니다.
재밌었거든요. 아무래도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려요.
네, 저희는 뭐 유튜브 각도 엄청 뽑았어요.
어, 그렇구나. 진짜 축하드립니다, 사 등.
축하드립니다. 사 등 유튜브.
아이 뭐 삼 등이랑 사 등이랑 얼마나 차이 나다고 그러지?
숫자가, 숫자가 다르잖아요, 마마님. 숫자.
얼마나 많이 차이 나다고 자꾸 그러지?
근데, 근데 마마님 그렇게 차이 안 나시면 삼 등 하시지.
그러니까 일 등도 하시지.
<laughs> 얼마 차이 안 나면 삼 등 하시지. 이거 왜 안 하셨?
아니 춘야 이거 혼자 다 하고 있어서 이 통화방에서?
아니, 춘향이는 마마를 범인으로 지목하고 놀고 있었어.
어.
어?
<laughs>
<laughs>
범인으로 지목을 했다고? 아니야, 춘야가 그럴 리가 없어. 나나야!
오!
거짓말하지?
오!
거짓말하지?
그럴 리가 없는데 지금!
와,
오, 통과했어, 통과했어.
그럼!
힐링 카르텔 못 살겠다 이거.
난 춘야 믿어!
그니까 이게 힐링 캠프야.
근데 춘향 언니는 절대 저런 말 안 하긴 해. 너 때문에 졌어 이런 말 태어나서 들어본 적 한 번도 없어, 춘향 언니한테.
어, 그걸 하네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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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정시 승리하는 건데요.
그럼 아니 범인이 정해져 있어도 나 때문이야.
뭐. <laughs> 아, 내가
<laughs> 얘들아 미안해.
와, 어떻게 알았지?
정확해. 춘향 언니 들어와서 본인이 범인이라 그랬어.
아니야 범인이 어딨어.
<laughs>
우리 재밌게 즐겼는데.
아, 그럼.
우리 상황극도 하고 소개팅까지 했어.
들었어, 들었어.
다
재밌어 보이던데?
맞아, 맞아.
소,
어.
어,
소개팅은 좀 웃기던데.
어. 나더러 여고생 같대.
나, 나나양 에프에이 선언 샌드박스 연락주세요.
<laughs>
소개팅!
안 돼!
나도 여고생 소개는, 어.
근데 끝나고 그분이 채팅창에 찾아오신 거야.
아, 방송인지 알았구나.
어? 어떡해?
아 방송인이셨네요. 아 혹시나 해서 들어와 봤는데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 그래서 끝나고 서른 살인데.
어.
<laughs>
<laughs> 잘해, 잘.
서른 살인데.
여고생 아닌데,
네.
너무 심한데?
여고생 아닌데, <laughs> 서른 살인데.
불쌍해.
오늘 자기 전에 생각나시겠다. 서른 살 아닌데. 아, 아 여고생 아닌데.
그니까.
아, 근데 여고생에서, 여고생에서 서른은 진짜 <laughs> 개웃기긴 하네.
뭐 우리 저기
이제, 이제 가는 거야?
오케이.
어 저기 치즈킹 연습방으로 갈까요, 마마님 저기?
바위, 바위.
네.
안녕.
바위 바위.
네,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우리 셋은 뚜띠 부르면 공겜동인데.
그럼 이제 뚜띠를 부르자.
<laughs>
<laughs> 통했어.
어, 뚜띠 온라인이네. 뚜띠야, 뭐해?
공겜동. 아, 너무 느닷없어서 개웃겨.
<laughs> 개웃기네. 둘이 생, 동시에 뚜띠.
진짜 뚜띠 입장에서 얼마나 얼탱이가 없을까. 아, 아, 로아 중이래. 아, 바쁘네.
아,
어, 설마 뚜띠도 신캐 키우나, 로아? 용녀?
캐릭 이름이 용녀야?
아, 그 드래곤 나이트야.
아.
<laughs>
어, 되게, 되게 토속적이다 싶었어.
여잔데 용 날개 달린 용녀. 아, 드래곤 나이트가 아니라 가디언 나이트네.
가디언 나이트.
맞는 게 하나도 없는데요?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맞는 게 하나도.
탬탬버린님 도대체 뭐가 맞는 거죠?
저, 저 로아 안 한다고 거짓말하신 거예요, 지금 탬탬버린님?
드래곤 나이트, 드래곤 나이트, 드래곤 나이트. <laughs> 죄송.
나나양이 로아에서 시작된 거잖아. 이거 공짜야?
어, 아, 그거.
탬탬버린, 아, 공짜, 공짜로 게임하고.
저 로아 접었어요, 안 해요. 진짜 공짜임, 돈이 안 나가서.
할 것도 많잖아?
우리 그때
<laughs>
응.
나나양 로아 처음 할 때 발탄 알려준다고 나나양만 뉴비로
게임을 안 하고 있으면 공짜잖아.
맞아.
데리고 왔는데 점례랑 나랑 다 뉴비라서.
개 못했어. 살아계셨던 코레트도 생전에 못했음.
<laughs> 레트야, 잘 지내니? <laughs>
레트 우결도 하고 잘 지내자.
어, 김레크 봤어 봤어.
에?
여보, 여, 그 같이 보기로.
야, 야, 레트 우결한대. 진짜야? 누구랑요?
거짓말!
아, 거짓말.
잠깐만. 아, 잠깐만. 구라치지 마. 아니래, 어결이래.
역결임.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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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장난하나.
아, 말이 안 되잖아.
그래, 그거 할 사람 아니야.
코레트가 우결을 왜 해? 아, 근데 코레트 우결하는 거 보고 싶다.
그러니까 못할 것 같아서.
개웃길 듯. 진짜 개웃길 듯.
그 막 자연스럽게 되는 거 말고 진짜 옛날 얘 우결 프로처럼 이제 둘이 진짜 사귀는 겁니다. 딱 이렇게 결혼한 겁니다.
어, 막, 막 sweet한 멘트 막 치면서 막, 그거 하면 나 진짜 옆에서 토할 자신 있어.
딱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laughs>
<laughs> 옆에서, 옆에서 토할 자신 있다.
어, 그냥 옆에서 바로 즉시, 즉시 토할 거야.
그게 무슨 소리니?
나도 지금 상상했는데 좀 별로야.
내가 모르는 모습으로 막 세상 sweet해져가지고 막 여자친구한테 막, 막 그러는 거 보면 약간 토 나올지도.
그럼 방송인이랑 우결이면 약간 게임 할 거 아니야?
음.
예를 들어서 막 배그하고 있으면 점례야 총 뭐 필요해?
컨텐츠하고. 아, 왜 접네요 하필이요.
아! 아, 나, 나 닭살 돋았어, 언니. 와, 나 미치겠어.
아, 제, 제삼의 인물 내주세요. 아.
아, 근데 점례가 나 보정기 없어 라고 했는데 아 잠깐만 내 거 줄게.
아!
아, 속이 안 좋아. 아, 속이 안 좋아. 나는 그래서 우결하는 사람들 약간 좀 리스펙하는 게 방송 키고 어떻게 저런 낯간지러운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지? 나 그때도 진짜 온몸 비, 진짜 완전 비틀어질 뻔했는데 그 곰파랑 수달이 우결 마지막 날이라고 걔네 무슨 술 먹방 했었거든? 와, 나 그거 보는데 미치겠더라. 우와! 우와! 아니 이게, 이게 진짜 방송 멘트라고? 우와! 와, 미치겠네 이러면서 <laughs> 진짜. 그래서 내가 그날 수달이한테 디코 메시지 보냈잖아. 야, 니네 이거 비즈니스라고? 칸 영화제로 가라. 너네 지금 재능 썩히고 있으니까 빨리.
근데 거기는 항상 날짜가 정해져 있는데 영화야 진짜?
<laughs> 설마 크리스마스 특집이야? 크리스마스 특집인가 봐.
그래서 십이월이네. 신년이랑 이렇게 이런 이벤트 많았대.
와. 와, 그럼 이제부터는 이제 집으로 마냥 치지직에는 <laughs> 이제 곰파 수달이 매년 <laughs> 크리스마스를 책임져 주는 거임?
안 되는데 내 크리스마스 책임져 주는 사람 한 명 있는데.
아, 나나양 뚜띠?
또 난데.
<laughs> 아, 거기도 책임져 주긴 하지.
<laughs> 저기 웃긴 게 둘이서 놀다가 나랑 갈 때쯤에 나 부르고
어, 연막 뭐야?
갑자기 자기 간다?
<laughs> 이제
나랑이 분명 자기가 데이트해놓고서 다 할 거 하고 이제 자기 가야 된다고 나 불러놓고 자긴 감.
진짜임? 아니, 나나양님 갑자기 렌탈 여친 뭐예요? <laughs> 안 되겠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공개동으로 보자.
아니요, 저희 네 시간만 주세요.
방해도 괜찮겠어 나나야?
그래, 그럼 나랑 춘향 언니랑 <laughs> 데이트하고 있자.
<laughs> 오케이. 이 대이 데이트 딱 하고.
어, 따로 하고 그 다음에 넷이 합치자. 더블 데이트로다가.
이러면 진짜 해야 되네 또. <laughs>
<laughs>
뚜띠 의견은 없지만 그렇게 하기로 해 그럼. <laughs>
아니, 이게 크리스마스가 뭔가 그냥 방송인이 방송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날로 이게 지정이 돼버린 게 난 진짜 어이가 없다는 거임.
근데 이게 그 말에 공감이 힘든 게
맞아. 원래는 이십오 일만이었는데.
응.
춘향이는 그냥 원래 휴방이 없고 나는 맨날 뚜다를
아.
<laughs>
해서 탬탬버린님 공감이 안 돼요.
아.
저희 지금 크리스마스 불평해.
아. 아니, 이게 사람이 쉬어야죠.
밑밥 가시는 건가요? 크리스마스를 휴방하고 싶다고?
아니요, 저 킨다니깐요? 저 킨다고 말했는데요. 이십사, 이십오 둘 다 킨다니깐요.
아, 왜 안 켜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이거. 미리 지금
이십육 도, 이십육 도? 이십육 도? 이십육 도?
진짜냐? 이거 근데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끝도 없는 게, 에이 그럼 이십삼 일에 쉬고 그, 어 이십삼 일에 쉬겠네. 그럼 에이 그럼 이십이 일에 쉬겠네. 에이 이십일 일에 쉬겠네. 그냥 사실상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인데 그러면 평생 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대 춘향아.
그러죠?
아하.
<laughs> 탬탬버린이 그렇게 하자.
그건 좀
춘향이 노휴방의 비밀이 방금 밝혀진 크리스마스 때문이었네.
그건 좀.
<laughs>
아, 크리스마스.
내가 진짜
남자친구 있는 거니까.
<laughs> 아.
크리스마스만 아니었어도 휴방했는데.
아니 언니 독하다 독해.
이춘향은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반박 좀 해, 춘향아.
<laughs> 언니 이제 인정했어.
아, 나 뚜, 뚜띠한테 메시지 보내고 있어서 못 들었어.
아니 언니 이제 인정했어, 본인이 에이아이인 거를.
어, 그래. 반박, 반박도 안 해버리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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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뚜띠 뚜띠가 물음표 왔길래 그래서 안 바쁘시면 잠깐 통화 가능, 여기 미모의 여성 두 명이랑 춘향이 있음이라고 <laughs>
<laughs> 절대 안 오겠다.
그거 치고 있었어.
<laughs> 절대 안 오겠다. 무슨, 뭔지 바로 눈치채겠다.
공갱동 이십오 일 만나니까 마니또 같은 거 할까?
어? 좋은데? 많이 또 옛날에 고딩 때 해본 게 마지막 같아. 근데 오늘 뽑은 사람 까먹고 이상한 사람 도와주면 어떡하냐고? 그건 빡통인지 어쩔 수 없지.
아 왜요?
아, 아 왜요?
마니또 뽑는 중.
저희 마니또 뽑고 있어요.
마니또를 왜 뽑아요 갑자기?
크리스마스 날 공개통 하려고.
아 크리스마스 저 시간 안 돼요.
아, 어,
어...
진짜 안 돼요.
매년은, 어.
그러면 쭈나 데이트도 안 함?
어, 그럼 매년 영원히 한다고 해놓고.
레전드.
아니 근데 매년 한다고 나낭한테 왜
어 뭐.
그러니까 작년에 약속해놓고.
마음 흔들어 놨어.
아 크리스마스 배그?
응.
당연하지. 어.
나나님도 이제 짝 찾으셔야지.
찾았다 내 사랑. 이거 들어가면 <laughs>
응 안 맞아서 계열받네.
Later.
이거 그러면 룰 알려줄게. 그 이십오 일 그날 전까지 개인적으로 한번, 방송에서 한번 마니또 행동을 하시고 누가 하는지 맞추는 거예요, 당일날. 그래서 맞추는 사람이 그 삼만 원 이하의 선물을 각자 알아서 준비해 오는데 그거 중에 이제 선물 선택권을 가지게 됩니다. 선물 가져오시는데 만약에 자기가 못 맞출 것 같다 그럼 그지 같은 거 가져야 돼요, 선물.
<laughs>
<laughs> 돼요.
아 좋은 거 들고 오라고. 쓸만한 거 들고 오라고.
그지 같은 거 딱 돼. 어? 근데 잠깐만. 이십오 일? 저때 다들 그거 안 해?
그러니까 제가 이십오 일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은 알았어. 마지막 주에 하죠? 연말?
아 마니또 누가 나와도 망했네 생각해보니까.
어, 뭔가
나나양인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A라고 생각하고 난가 싶었는데 솔직히 탬탬버린한테도 A 할 것 같고 춘향이한테도 A 할 것 같아.
맞아. <laughs> 그래서 솔직히 모르겠어. 누구여도 A 할 것 같아.
역시 나나양 대단한데?
어 나나양 good, good인데 good?
잠깐만. 아.
<laughs> 나나양 짱짱짱!
나나양 진짜 멋있다!
<laughs>
이거 미션지 만드는 거 있거든. 많이 또 그 할 때 체크리스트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만들어서.
이게 확실히 석사라 그런지 이게.
어?
어?
아. 아 이건
아 그래? 오케이.
<laughs>
진심이었어요. 이거 그냥 한 거예요. 많이 또 그거 상관없이 한 거예요. 억울하다 억울해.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점내가 항상 하는 이야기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그니까 나 이런 이 정도 그냥 한다고 원래.
그럼 연말에 만나서 해요. 재밌겠다.
좋네. 오히려 시간 더 늘어서 좋아.